안녕하세요. 탕정교회 이화영 집사입니다.
안녕하세요. 탕정교회 김한 청년입니다.
안녕하세요. 탕정교회 김성은 청년입니다.
안녕하세요. 탕정교회 조은유 성도입니다.
안녕하세요. 탕정교회 정가은 청년입니다.
안녕하세요. 탕정교회 박경숙 권사입니다.
캄보디아를 가게 돼서 어, 걱정도 되고 기대도 되는 마음이 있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가겠습니다.
제 갔던 선교들보다 기도를 열심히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떨... 아, 다시, 다시 하면 안 돼. 캄보디아 가는데 걱정이 많지만 기도를 통해서 가서 열심히 하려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평소에 마음만 있었는데 함께하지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기회가 돼서 이렇게 아웃리치를 제작교회와 함께 가서 너무 기쁘고요. 어, 다짐은 가서 거기 캄보디아 친구들이 우리 하나님을 만나고 또 한 명이라도 은혜를 받고 성령님을 만나는 그런 역사가 되길 기원하고 기도합니다.
어, 이번 선교 가는 마음은 그냥 하나님에 대한 소망, 소망을 가지고 지금 선교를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정말 최선을 다해서 우리가 예수님께 받는 그 사랑을 전하고 어, 믿음 가운데 어, 가가지고 최선을 다하는 마음으로 봉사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캄보디아를 전에도 갔었는데 그때는 좀 준비 기간이 길었어서 막 연습에 대한 걱정은 없었는데 이번에는 연습 기간이 짧다 보니까 어, 그만큼 제가 잘 하고 있, 잘 하고 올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 커서 지금은 음, 좀 불안한 마음 상태를 가지고 있고요. 캄보디아 가서 그래도 연습을 했으니까 그만큼 열심히 잘 하고 오겠습니다.
네, 솔직히 어, 저의 의지가 백 퍼센트가 아닌 한상민 집사님과 이희영 전도사님의 권유로 어, 이렇게 가게 되었지만 지금은 하나님한테 일주일 동안 온전하게 드릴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여러 가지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많이 후원해 주셔서 어, 그 사랑을 받고 갑니다. 최선을 다해서 어, 사역하고 성실하게 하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오!
화이팅!
화이팅!